서울시가 외국인 가사관리사 시범사업을 이용할 십이 세 이하 자녀 양육가정을 모집합니다. 서울시와 고용노동부가 다음 달 육 일까지 외국인 가사관리사 시범사업 서비스를 이용할 가정을 모집합니다. 양육가정의 가사 돌봄 부담을 덜고 육아에 따른 경력 단절을 예방하기 위해 시와 고용부가 공동으로 추진하는 사업으로 구월 초부터 제공됩니다. 한부모, 다자녀, 맞벌이, 임신부가 있는 가정 순으로 우선 선발하며 자녀 연령, 이용 기간 등을 고려해서 최종 선정할 방침입니다. 이용가정 부담액은 일일 네 시간 이용가정 기준 월 백십구만 원 정도로 이는 공공아이돌보미 시간제 종합형 월 백삼십일만 원에 비해 구 점 이 퍼센트, 또 민간 가사관리에 비해 이십일 점 칠 퍼센트가 저렴한 겁니다. B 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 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